안녕하세요. 오늘 아주 재미있는 퍼즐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겉보기엔 되게 간단해 보이는데 사실 그 안에는 정말 강력한 인공지능 개념이 숨어 있습니다. 이름하여 AI의 저녁 식사 퍼즐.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
자, 여러분이 디너 파티를 여는 호스트가 됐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런데 손님들 자리를 정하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아주 까다로운 문제가 눈앞에 딱 놓여 있는 거죠. 여러분이라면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그럼 먼저 파티의 배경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아주, 정말 아주 특별한 손님 4명을 초대하셨습니다.
첫 번째 손님은요, 바로 이 귀여운 강아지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이 친구가 바로 우리 퍼즐의 첫 번째 변수가 될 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손님은 네, 도도한 고양이입니다. 벌써부터 뭔가 느낌이 쎄하지 않나요?
자, 세 번째 손님은 작고 빠른 생쥐입니다. 이 친구까지 파티에 합류했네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손님은 네, 바로 이 맛있는 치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손님이 도착했네요.
이 파티를 무사히 성공적으로 끝내려면 딱 두 가지 규칙을 지켜야만 합니다. 아주 중요해요. 그리고 이 규칙들이 바로 이 퍼즐을 골치 아프게 또 흥미롭게 만드는 제약 조건이라는 겁니다.
규칙은 정말 간단해요. 첫째, 강아지랑 고양이는 절대 옆자리에 앉히면 안 됩니다. 둘이 앙숙이거든요. 둘째, 생쥐를 치즈 바로 옆에 두면 뭐 어떻게 될지 아시겠죠? 절대 안 됩니다. 아주 명확하죠?
자, 손님은 넷, 의자도 넷. 되게 단순해 보이는데 이 규칙들 때문에 머리가 막 복잡해지기 시작합니다. 그쵸? 이거 그냥 막무가내로 한번 해볼까? 하다가는 아마 밤새도록 자리만 바꾸고 있을지도 몰라요. 우리에겐 뭔가 더 똑똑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인공지능 AI의 접근 방식이 빛을 발하는 거죠. 과연 AI는 이 문제를 어떻게 체계적으로 풀어나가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사실 이 저녁 식사 퍼즐은요, 컴퓨터 과학에서는 아주 유명한 문제 유형이에요. 바로 제약 충족 문제, 줄여서 CSP라고 부르는데요. 이름만 들으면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개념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우리한테 변수가 있고 여기서는 바로 손님들이죠. 그리고 이 변수에 할당할 수 있는 값, 즉 의자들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절대로 어기면 안 되는 제약 조건, 바로 그 규칙들이 있을 때 이 규칙을 하나도 어기지 않고 모든 변수의 값을 딱딱 맞춰주는 방법을 찾는 것. 그게 바로 제약 충족 문제입니다.
그리고 AI는 이런 문제를 풀 때 아주 영리한 방법을 쓰는데 바로 backtracking이라는 알고리즘입니다. 이게 뭐냐면 미로찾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한 길로 쭉 가봅니다. 가다가 어, 막다른 길이네? 즉 규칙을 어겼네? 싶으면 거기서 모든 걸 포기하고 처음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딱 방금 왔던 길, 딱 한 걸음만 뒤로 돌아가서 아직 안 가본 다른 길을 시도하는 거죠. 정말 똑똑하죠? 이렇게 하면 애초에 말이 안 되는 수많은 조합들을 일일이 다 해볼 필요가 없으니까 훨씬 효율적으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말이 길었죠? 이제 AI가 이 backtracking 알고리즘으로 우리 디너 파티 문제를 어떻게 풀어내는지 그 과정을 직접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AI는 일단 1번 자리에 강아지를 앉힙니다. 뭐 아직까진 괜찮죠. 다음 2번 자리에 고양이를 앉혀봅니다. 그랬더니 바로 문제가 터집니다. 땡! 충돌이죠. 첫 번째 규칙, 강아지와 고양이는 이웃하면 안 된다는 규칙을 바로 어겨버렸네요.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AI는 이 상황에서 "아, 망했다, 처음부터 다시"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방금 내린 결정, 그러니까 2번 자리에 고양이를 앉힌 것, 딱 이 결정이 잘못됐다는 걸 알고는 그 결정 하나만 취소하고 다른 선택지를 찾아봅니다. 이게 바로 backtracking의 핵심이죠. 아주 효율적이에요.
그래서 AI는 1번 자리에 있는 강아지는 그대로 둡니다. 그리고 2번 자리에 고양이 대신 치즈를 놓아보죠. 아직까지는 문제 없네요. 좋습니다. 다음 3번 자리에는 고양이를 앉힙니다. 강아지랑 떨어져 있으니 이것도 통과. 뭔가 순조롭게 풀리는 것 같죠? 이제 남은 손님은 생쥐, 남은 자리는 4번 자리 하나뿐입니다. 생쥐를 4번 자리에 앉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체 배치가 규칙에 맞는지 쫙 훑어보는 거죠. 강아지랑 고양이 떨어져 있고 생쥐랑 치즈도 떨어져 있네요. 완벽합니다. 드디어 해결책을 찾았어요.
바로 이겁니다. AI가 찾아낸 완벽한 좌석 배치. 1번 자리에 강아지, 2번 자리에 치즈, 3번 자리에 고양이, 그리고 마지막 4번 자리에 생쥐. 이 순서대로라면 모두가 행복하고 평화로운 저녁 식사를 즐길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퍼즐을 풀어봤는데요. 그냥 재미있는 퀴즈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왜 그냥 퍼즐 그 이상인지, 이 간단한 문제가 왜 AI 분야에서 그렇게 중요한 건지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저녁 식사 파티는요, 사실 훨씬 더 크고 복잡한 현실 세계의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일종의 축소판 모델과 같기 때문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 제약 충족 문제를 푸는 backtracking 기법이야말로 수많은 AI 알고리즘의 뿌리가 되는 정말 핵심적인 기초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게 놀랍게도 우리가 매일같이 접하는 수많은 것들 속에 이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복잡한 계약교 시간표를 짜는 것부터 수백 개의 항공편의 운항 스케줄을 조정하는 일, 또 택배 트럭이 가장 효율적으로 돌 수 있는 배송 경로를 찾는 것까지. 아, 심지어 여러분이 가끔 하시는 수도쿠 퍼즐을 순식간에 풀어버리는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예요. 이 모든 것의 심장부에 바로 이 제약 충족 문제 해결 방식이 뛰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좀 다르게 느껴지지 않나요? 어쩌면 우리가 인생에서 마주하는 정말 복잡하고 어렵다고 생각했던 문제들도요, 잘 들여다보면 해결해야 할 변수들과 지켜야 할 제약 조건들로 이루어진 거대한 퍼즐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그 규칙만 제대로 찾아낸다면 AI처럼 풀어낼 수 있지 않을까요? 한번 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